네, 오늘은 2024년 9월 19일입니다. 목요일입니다. 어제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울진 쪽에서 지금 지인이 방금 능이버섯을 꽤 많이 따서 갖고 왔습니다. 아주 보송보송합니다. 거의 뭐 침은 조금씩 고온에 탔지만 상태가 최상급입니다. 따기도 이렇게 따야 됩니다. 깨끗하게 부서지지 않게 아주 정갈하게 땄습니다. 아, 올해 지금 이제 능이가 시작이 되려나 봅니다. 이제 강원권부터 울진 쪽까지 일단 내려오고 있습니다. 곧 속리산도 한 3, 4일 안에 내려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약 한 30kg 정도를 따서 갖고 오셨네요. 이틀 동안 두 분이 가서 한 30kg 따왔습니다. 다행히 비를 맞기 전에 따서 내려왔다고 합니다. 비를 맞았으면 참 상태가 엉망이었을 건데 아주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급하게 주문 들어왔는 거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